돈 좀 꿔주라.
아, 미친 새끼. 밥까지 얻어먹고 또. 야, 여자친구 샀으면 밥 먹을 때 말하지 뭐 나와갖고 말하냐. 너 근데 그것 때문에 빌리는 거야? 돈 또?
데이트 비용 때문이지.
아, 천하의 김정우가 너 벌써 호구 잡힌 거야? 아, 옛날엔 막 돈 없어도 막 나하고 나 신고 나오고 막 그랬잖아. 저 그런데.
나야.
아이, 뭐 사진 좀 보여줘봐. 좀 그래. 보고 이뻐야지 나도 약간 마음이 동해서 빌려주는 말 좀 하지. 응. 잠깐만. 아이씨. <laughs> 미친 새끼네. 장난이지? 아, 내가 왜 내 전 여친한테 데이트 비용을 지원해줘. 미친놈아, 이거 장난이지?
아니, 너 헤어진 지 좀 됐잖아. 아, 내가 계속 비밀로 할 거 아니었어. 아, 미안해, 이 새끼야. 아, 뭐 이렇게 쿨하지 못하게 그래.
쿨하지 못해. 미친 새끼네. 야, 입장 바꿔 생각해봐도 또라이네, 진짜. 아니, 내가 얘 만날 때 졸라 힘들은 거 너 알잖아. 근데 네가 주게. 아, 그래. 야, 그건 그렇다 치고, 이 돈을 어떻게 나한테 빌릴 생각을 해? 그게 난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어? 야, 그럼 너 뭐 이제 알았으니까 헤어지겠네. 그럼 헤어져. 이게 내 입장이야.
아, 진짜. 내가 왜 헤어지냐? 어? 야, 네 전 여친 내가 못 만나? 아, 지금 깔끔하게 헤어졌잖아.
나 힘들었고 그렇게 깔끔하게 헤어진 거 아니야. 뭐 너 지금 사귀면 들었겠네. 어? 어떻게 헤어졌는지. 그럼 네가 나한테, 아, 씨발, 내가 막 우정 강요하고 이러는 게 아니야. 어? 사랑 이해하는데 네가 나한테 얘랑 뭐 데이트하려고 내 전 여친하고 사귀면서 데이트 비용 빌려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. 이? 야, 그리고 아, 됐고. 너 얘 만나봐. 너 나 우령이한테 50 껐던 거 기억하지? 나 그게 인생에서 처음으로 돈 빌린 거거든? 근데 그거 얘 때문이야. 얘 돈 존나 밝혀. 만나봐. 어.
진짜?
하, 진짜 지금 돈 밝히게 생겼잖아. 여우 관상, 돈 관상, 어? 아, 사랑꾼 축하한다. 그리고 나한테, 야, 너 이거 이따 보낼 테니까 너 저 뿜빠이 개새끼 돈 다 얻어먹고 연락하지 마. 미친 새끼네.
아까 내가 쏜다 그랬잖아.
이해가 안 가. 아, 쏠 수 있는 돈은 있어? 이런 거 쓰지 말고 아껴서 얘한테 써. 미친 새끼네, 진짜. 연락하지 마, 진짜. 미친놈, 진짜, 씨.